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오늘은 우물 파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까지는 터파기를 했습니다. 터파기라는 것은 이 봉장을 만들기 위해서 풀이 나 있고 이 엉망으로 되어 있는 것을 갖다가 조그만한 포크레인, 경주시에서 빌린 조그만한 포크레인으로 이 하루 동안 터파기를 했습니다. 아침 여섯 시 반에 나와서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터파기를 하다 보니까 어, 초보자라서 그렇게 쉽게는 되지 않았지만 이 많은 것을 평탄 작업을 다 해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른쪽 끝에 풀 있는 데 있죠? 저기에 이 관을 묶고 우물을 한번 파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터파기를 시작해서 이제 포크레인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우물을 여기 앞에 이 수로가 흐르는 옆에 이 우물을 파려고 하는데 보이지 않게 관이 하나 있습니다. 찝찝합니다. 나중에 관을 잘라야 될지 아니면 잘라, 잘라 갖고 살려야 될지 아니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파야 될지. 지금 여기 앞에 가시나무 여기다가 우물을 파고 이 수로에 물이 조금씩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수로 옆에다가 물을 파면 아무래도 우물이 뭔가가 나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다가 한번 수로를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 포크레인 바켓을 교환했습니다. 이 바켓을 교환하는 방법은 차후 유튜브에서 한번 더 찍기로 하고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저 혼자 이 핀 있죠, 핀. 이 경주시에서 빌린 건데 구리스를 좀 넣어야 되는데 이 녀석들이 구리스를 한 개도 안 넣고 나서도 지금 빠가 되기 일보 직전에서 억지로 억지로 갈았습니다. 일단은 바켓을 보시다시피 갈고, 이제 이 바켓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흙을 팔 수 있는 그런 거지 땅을 못 팝니다. 그래서 포크같이 생긴 바켓으로 교환을 하고 이제부터 터파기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현듯 어디서 오토바이족들이 나타났습니다. 이야, 저거 타고 어디로 갈까요? 아이고, 이거 돌이 박혔는가? 포크레인 바가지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큰 돌이 생긴 모양이 어디에 생긴 모양인지 갖고 가면 아이고야.
다행히 바위는 아니네.
이거 넣어서 때려 먹으면 되겠다.
응.
아자자자자.
오발판. 아, 나왔다, 물.
물 왔다!
오, 오, 아, 엄청 팠습니다.
와, 드디어 물어봤네.
이야.
자, 이제 물이 나왔으니까 부직포로 위에 감싸서 일반 흙이라든지 모래가 안 들어가도록 준비하고, 철사는 노안쓰는 철사, 코팅 철사를 사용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겨울에 눈사람도 아닌 것이 이 하얗게 부직포로 둘러쌌습니다. 최대한 흙물이 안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부직포로 쌌는데 이제 혼자서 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차 관을 넣고 이 차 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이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작은 바가지로 흙을 파기 위해서 팠고 <clears throat> 다시 큰 바가지로 교체하는 작업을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오늘은 우물을 팠는데 이 마음대로 제 마음대로 물이 안 나와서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손으로 우물을 파듯이 한 일 미터에서 한 최소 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제가 이 속에 들어가서 한 번 더 파보겠습니다. 지금 물이 보이는데 딱 저만큼에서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보다 더 파려고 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오늘 맥가이버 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다. <laughs> 나.
나올 때만 있으면 돼요.
어, 꽤, 꽤, 꽤 깊네, 그래도.
저거 주십시오. 저거 저거 저거.
뭐, 삽.
아니, 뜨리박.
아, 뜯어봐.
아, 이거 안 풀리겠는데. 칼 좀 줘, 칼. 으, 빠졌다. 오라이! 아, 아. 예, 극한 직업도 극한 직업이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우물 속에서 지금 흙을 계속해서 파내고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이기는지. 저는 맥가이버 김 해보고 말겠습니다. 흙물이 안 들어오도록 한번 감싸 보겠습니다.
야, 철사. 아니면 이거 긴 거 이거를 주세요.
아, 너무 기면.
응.
근데 그게, 물이 잘 빨아당겨 들을까, 그게. 어? 잘 빨아당길까?
너무 많이 싸지 마, 그러니까. 살짝 한 번만 싸.
벤치가 없고.
그냥 막 실험이니까 두 번 다시 들어오기 싫으니까.
통 한 개 넣어가지고 담가라니까. 됐어.
아자!
아, 아, 이 물만 사람 볼기라고 이 땅속에 들어가서 지금 완전 거지가 됐는데 들어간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육지에 올라온 걸 환영합니다.
햇빛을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시원한 물 한 잔 먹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라는 것은 진짜 환경에 만족하고 모든 만족이라는 개념이 없는 것입니다. 땅속에 들어가서 물을 퍼보니까 시원한 물 한 잔이 생각나고, 또 밖에 나오면 또 뭐가 생각납니까? 시원한 맥주 한 잔 생각나겠죠? 사람의 욕심은 어느 가치에 주는가가 가장 중요하지만 오늘의 가치는 물을 뽑아 올리는 것이 저의 만족의 가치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도 오늘 하루의 만족을 어떤 기준점에서 잡아서 만족이 될지 오늘 구독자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만족을 자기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만족의 가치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상 형곡 봉장에서 봉장을 만드는 맥가이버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